아, 배고파. 간단하게 고기나 구워 먹을까? 소주 한잔 해야지. 일단 야채 좀 준비하고 먹을 게 좀 있나? 오, 좋아. 이거면 되겠다. 청양고추도 있네. 다시 들어가네. 파절이. 이거 마늘 이거나 좀 까서 먹어야겠다. 이것도 엄마네 집에 있던 마늘인데 이게 잘만 보관하면 이게 안 먹을 것 같아도 꼭 언젠가 이렇게 먹게 되네. 없는 것보단 낫지. 고기 먹을 때 청양고추가 없으면 진짜 아쉬워. 씨를 빼줘야 먹기도 좋고. 어우, 매운 향이 나네. 솔직히 파절이 하나만 있어도 고기는 그냥 다 먹더라고 나는. 양파를 좀 잘라서 넣어야지. 고춧가루가 좀 부족한가? 야, 때깔 나온다. 한번 볼까? 진짜 파절이는 맛있어. 내가 만들어도 맛있다 이거는. 이제 좀 먹자. 상추. 야채는 다 시들라고 한다. 야, 빨리 먹어야 되겠다 이거. 야, 역시 대패라 그런가 금방 익는구나. 아, 맛있겠다. 아, 좋은데? 자, 일단 빈속에 한 잔.
아, 어우, 짜릿짜릿한데? 아, 맛있다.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. 아, 불금에 또 이렇게 혼자서 또 청승맞게 또 소주 한 잔 먹고 있네 또. 아, 이렇게 마땅히 먹을 거 없으면 집에서 대패삼겹살 넣고 간단하게 차려 먹는 것도 진짜 좋아. 파절이만 있어도 뭐. 청양고추를 꼭 한 조각 안 얹히면 조금 아쉬워. 아우, 술이 술술 들어가네 그냥. 아, 양파랑 같이. 아, 오늘 진짜 직장인들의 로망, 불타는 금요일인데 결국 또 이렇게 혼자서 먹는구만. 나가서 뭐해. 불러주는 사람도 없지만 혼자 먹는 게 편하다 이제는. 어? 몇 년째냐. 아, 진짜 파절이가 신의 한 수. 과자가 됐다 몇 개는. 아, 근데 야채를 너무 늦게 넣었다. 아니, 마늘 열심히 까놓고 왜 안 껐지? 오! 상추. 엄마가 준 상추. 어휴, 김치랑 볶았구나 내가. 야, 내가 이런 실수를. 김치 넣고 고추장도.
뜨거워, 씨. 아, 이걸 안 넣네, 씨. 야, 이거 파김, 야, 이거, 씨, 파절이 이거 남은 거 다 넣어야지. 이게 양념 제대로인데. 한 숟갈 먹어볼까? 아, 이걸로 소주 한 병 까겠다. 와. 뜨거워. 아, 진짜 맛있다, 근데. 아, 진짜 맛있다, 이거 진짜. 아, 진짜 15,000원에 진짜 푸짐하게 먹었다, 진짜. 야, 진짜 막 돈 한 5, 6만 원 쓴 거 못지않게 먹었다, 진짜. 진짜 많이 먹었다. 아, 근데 또 언제 치우냐. 아유, 잘 먹었어.